안녕하세요. 저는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사랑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상담을 하려고 합니다. 실제로 리얼하게 일어나는 사례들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는 것 같아서 그런 점에서 차별화를 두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초대 손님이 나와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질문을 직접 던져주는 첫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 한번 던져주시죠. 오늘 질문은 뭔가요?
내게
네.
이혼하라고 하는 그 사람 믿어도 될까요?
네. 아, 이혼을 하라고 한다고요?
네.
네, 지금
그분은 유부남이에요.
아, 유부남이 지금 여사님한테, 결혼하셨나요?
네. 돌싱이에요.
아, 지금 돌싱이시면 싱글이신데, 싱글이신 분한테 유부남인 남성이 이혼을 요구를 한다.
네.
그분은 어떤 남자일지 그게 궁금하다는 거죠.
네. 네. 아직 제가 그러니까 법적으로 서류 정리가 안 돼 있으니까 빨리 서류 정리를 하라는 거죠.
아, 그런 경우에 어떠한 남성분일지 그것이 알고 싶다는 거죠.
믿어도 되는지.
믿어도 되는지, 그 남성분이 어떤 남성인지 믿어도 될지 그것에 대해서 알고 싶다.
네.
자, 이러한 경우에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이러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자, 많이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자, 1번부터 5번까지 하나의 숫자를 생각을 해주세요. 이 중에 믿어도 될 남자인지 그 중에 한 사람이 있을 겁니다. 1번부터 5번까지 생각을 해주세요. 제가 지금부터 세팅을 해서 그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1번부터 리딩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유부남의 말을 믿어도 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자, 1번 카드는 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1번 카드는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그 유부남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고 싶은 의도는 있습니다. 현재. 그렇게 그 사람은 현재는 믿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사람의 마음은 항상 변하게 되어 있는 거죠. 지금은 믿을 수 있는 사람이지만 그 사람의 결과를 보면은 결과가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어요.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바뀐다는 뜻이죠. 처음과 시작이 다르다는 의미는 처음의 마음과 마지막의 마음이 다르다는 뜻이에요. 자, 그 사이에 어떠한 일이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자분의 마음은 그 말을 듣고 굉장히 좋았을 겁니다. 그 남자분을 믿고 싶었을 거예요. King of Pentacle. 믿음직스럽게 보였을 거고요. 정말 Ace of Cup, 마음이 충만했을 겁니다. 하지만 갈수록 현실적이지 않다라는 걸 깨닫게 되었을 겁니다. 그 남자분의 마음은 영혼을 팔 것처럼 그 여자분을 사랑했겠지만
아, 맞아.
마음은 정말 어땠을까요? 갈등이 시작이 됐겠죠. 악마들이 여기저기 붙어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어땠을까요? 밖에서 보는 시선도 신경을 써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1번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의 마음이 돌아서기 때문에 믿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 있어요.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도 충분히 이해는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여자 입장에서 보면 사람 사는 게 이해는 될 수 있지만 제가 이런 경우를 당한다고 하면 견딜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2번 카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굉장히 사랑하고 있고 유부남이지만 굉장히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하고요. 맨 마지막 결과 카드에서도 저지먼트, 결정을 내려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자분 같은 경우에도 같은 마음이고요. 현재 상황 같은 마음이고요. 그 다음에 기대를 가지고 있어요. 기대를 가지고 있고 이 여자분 굉장히 순수하게 그 마음을 결정이 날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 남자분은 이 여자분이 오로지 자기만의 여자이고 이 여자랑 결혼하는 것이 자기만의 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갈등은 하겠지만 결국에는 조건 없이 사랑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2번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믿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2번 남자분, 이런 남자분이라면 믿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뭐 도덕적인 것도 있겠지만 도덕적인 것을 떠나서 이런 사랑을 한번 해볼 수 있다는 것도 이번 생에 저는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사견입니다. 이제 3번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카드는 지금 굉장히 대화도 잘 되고 있고 상황이 굉장히 좋습니다. 만나면 항상 즐겁고 유쾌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네요. 자, 여자분의 심리 상태는 어떻게 될지 보면은요. 처음에는 굉장히 남자분이 여자분을 더 좋아해서 여자분이 훨씬 더 남자분 때문에 기분이 더 좋은 상태였을 겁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내부에서 갈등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마음에서 굉장히 싸움이 일어나요. 그 이유는 유부남인 그 남성으로 인해서 마음속에서 갈등이 일어난다. 믿음을 그렇게 주지 못하는 상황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래도 어느 정도는 믿음을 갖게 되는, 그렇게 믿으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보여지네요. 이렇게 조금 어떤 난관을 딛고 일어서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남자분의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남자분은 어떤 석연치 않은 의도가 보여집니다. 이 여자분에게 모든 걸 다 드러내 보이지를 않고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금전적인 면에 있어서 인색한 모습을 보여주게 되네요. 그래서 갈등이 있었고 어떤 믿음을 심어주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자분에게. 심지어는 다른 여성과 바람을 피우는 일도 있었다고 이 카드에서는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배를 타고 떠나는 모습까지 보이죠. 자, 이러한 상황들 때문에 여성분의 마음과 남성분의 이러한 상황은 갈등을 일으킬 수밖에 없겠죠. 결국에는 이 매지션 카드가 나왔습니다. 결국에는 강한 사람이 이 남자분을 어떻게 할까요? 정리하게 됩니다. 제일 첫 번째 메인 카드에서 스워드, 여성이 나와서 이렇게 Magician 카드, 이 카드도 여성이거든요. 여자분이 남성을 정리하는 식으로 카드는 리딩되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처음에는 진실함이었다 하더라도 유부남인 남성이 이렇게 마음이 의도적으로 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 그래서 이 여자분은 상처를 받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서도 강해지는 면모를 가질 수도 있는 거죠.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것도 살면서 시간이 지나면 또 한편의 좋은 기억으로도 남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도 사귀고 계신다고 하면 너무 많이 마음을 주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진심이라 하더라도 조금 경계를 하면서 이러한 의심을 조금 하는 것도 본인을 위해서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3번 카드는 그렇게 믿음직한 남자는 아니다 라고 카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나온 카드들은 현재 상황 전부 다 좋은 카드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 카드도 굉장히 지금이라면 당장이라도 결혼하고 싶은 상태다. 정말 믿어도 된다라는 카드들만 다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자, 여자분의 마음을 보면은요. 여자분도 굉장히 좋은 상태예요. 굉장히 만족스럽고 좋은 상태지만 갈수록 이 사람과는 대화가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대화가, 의사소통이 잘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런 사람과는 언젠가는 정리가 될 것이다 라고 여자분은 생각을 하고 있네요. 결과 카드를 보면은 <laughs> 결국에는 또 다른 연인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자, 남자분의 상태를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사랑을 시작을 하면서 이 여자분을 만나신 것 같아요. 새로운 사랑을 하면서 여자분을 만났기 때문에 이 여자분의 어떤 새로운 면, 이러한 면을 보고 만났는데 이 여자분이 갈수록 더 좋아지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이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갈수록 나와는 대화가 잘 되지 않고 나와는 잘 맞지 않는 사람이다라고 이성적으로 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 여자분이 다른 사람을 만날 확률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남자분은 여자분에게 나만 믿어라 하겠지만 이런 경우에는 여자분이 오히려 다른 남자분을 만날 확률이 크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이렇게 인생은 다양한 방법으로 흘러갈 수가 있습니다. 자, 4번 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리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신기하죠. 5번 카드까지도 첫 번째 상황은 굉장히 좋은 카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축배를 들고 있죠. 5번 카드 경우에는 지금 둘이서 이제 축배의 잔을 들고 있어요. 굉장히 좋죠. 지금이라면 당장이라도 결혼하고 싶다. 지금 믿어달라는 말은 다섯 분 모두 다 진심이에요. 다 진심인데 이분은 맨 마지막 카드가 공백 카드가 나왔어요. 이것은 미래를 예측할 수 없다라는 뜻이거든요. 이 5번은 아직 미래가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자, 여자분의 상태 한번 볼까요? 자, 여자분의 상태는 그냥 모든 것을 포기한 채, 자기도 이렇게 하고 싶지는 않지만 모든 것을 포기한 채 시간이 가는 대로 내버려 둔다, 이런 의미가 있고요. 하지만 갈수록 마음이 점점 더 무겁고 암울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분은 너무 도덕적 관념이 너무 강하신 것 같네요. 그리고 자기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상황이라는 것을 굉장히 잘 알고 있는데 그것이 뜻대로 되지 않아서 힘든 상황이에요. 이분은 지금은 감정보다는 지금 현실에 직면을 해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남자 쪽으로 돌아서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 반면에 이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 여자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막 이렇게 갖다 바치고 있죠. 물건 같은 것을. 너가 없으면 안 돼. 이런 식으로 갖다 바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남자분은 여자분을 가두려고 해요. 집 안에다가 가두려고 하죠. 결혼하자고. 그리고 이 여자분을 지배하고 싶어요. 미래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현실에서나 마음에서나 강한 힘이 없어요. 강한 힘이 없으면 이런 남자한테 끌려가게 됩니다. 그러면 처음이나 두 번이나 첫 번째 결혼도 실패지만 아직 정리도 안 된 상태에서 이런 남자를 만나게 되면 똑같은 실수를 계속해서 반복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이 현실입니다. 아직 미래는 결정되지 않았어요. 이런 경우에는 마음을 강건하게 먹고 이 남자에게서 벗어나는 것이 제 생각에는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5명의 그 유부남들을 저희가 살펴봤는데요. <laughs> 자, 여사님 몇 번 고르셨나요?
아, 저는 3번을 골랐어요.
아, 3번 카드 고르셨어요?
네.
3번 카드 고르셨으면, 지금 여사님의 마음의 상태가 지금 이런 상황에 진행 중이신가요? 지금 갈등의 상황에 진행 중이신가요? 갈등의 상황 중에 오늘,
이미 갈등은 마무리된 상황이었고요. 거의 선택을 하려고
결정,
결정을 짓기 위해서.
그분이 계속해서 믿음을 주지 않으셨나요?
네, 맞아요. 네, 순간 소름이 돋았어요.
그러셨군요.
놀랍죠?
네. 너무 놀랐어요.
카드가 이게 동시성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 너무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지금 저희가 이거 짜고 치는 거 아니고요. 절대.
아, 더군다나 그 남자분 그 얘기할 때 <laughs> 남자 마음 얘기할 때 마지막에 마지막 그 세 번째 얘기할 때 더 놀랐어요.
남자 마음이요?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 방송은 문제적 사랑 타로는 이러한 문제적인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계속해서 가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댓글이나 궁금증 이러한 것들을 주제로 해서 계속해서 이러한 방송을 진행을 해 나갈 거고요. 언제든지 소통하는 방송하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처한 상황이나 지금 어려운 일에 있는 내용들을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타로로 이렇게 꾸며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타로 리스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